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처럼 서로 한 몸처럼 얽힌 이 모습은 고대 신화에 나오는 창조신 복희와 여와입니다. 복희가 오른쪽에 있는 남신이고요. 여와가 왼쪽에 있는 여신입니다. 여와가 들고 있는 것은 원을 그리는 컴퍼스이고요. 복희가 들고 있는 것은 직선을 그리는 직각자입니다. 수직으로 세워진 해시계의 바늘을 가리키는 고대 그리스어가 그노몬인데요. 직각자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노몬의 원래 뜻은 무엇 무엇을 알게 해주는 것, 알게 한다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시간을 알게 해주는 것, 해시계를 일컫죠. 어원이 같은 말 중에는 그노시스가 있습니다. 앎을 의미하죠. 알다라는 뜻의 고대 영어 단어 크나와는 그노시스나 그노몬 같은 고대 그리스어의 흔적입니다. 이 말이 중세에는 크노웬으로 바뀌었고요. 후대 영어에서는 K가 묵음이 되면서 know가 됐죠. 직각자를 가리키는 라틴어 단어는 노르마입니다. 직각과 수직이라는 의미는 규범이라는 말로 의미 확장이 됩니다. 똑바로 서 있는 올바른 기준이라는 뜻이겠죠. 곡면에 한 점이 있을 때 그 점의 접선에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노멀 라인, 법선이라고 부릅니다. 왜 노멀 라인은 법선으로 번역이 됐을까요? 노멀 라인을 법선으로 번역한 것은 일본 학자들인데요. 노르마의 규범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법이라는 한자를 번역어로 택한 것이죠. 그래서 노멀 라인은 법선이 되었습니다.